안녕하세요. 지티에이 아리랑입니다. 요즘 토론토 블루제이스가 홈 경기장인 로저스 센터로 복귀가 가능할 것이냐로 이것 언론들이 많이 주목하고 있는 상태인데요. 현재 토론토시와 온타리오주 정부들로부터는 허가를 이미 받아놓은 상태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캐나다 정부에서 이를 허가해 줄 것이냐인데요. 캐나다와 미국의 국경 봉쇄와 야구 선수들의 십사 일 격리기간 문제로 토론토 블루제이스는 현재 임시 홈구장으로 버팔로에서 경기들을 소화하고 있습니다. 캐나다와 미국과의 국경 봉쇄령이 최소 칠월 이십일일까지는 시행되는데, 이는 캐나다 정부가 백신 접종률이 칠십오 퍼센트를 넘어야 한다는 이유로 계속해서 미루어져 왔습니다. 하지만 이번 주 월요일부터 백신 이 차 접종자들의 귀국 시 자가격리 면제를 허가하면서 어느 정도 규제의 완화를 기대하게 만들고 있는 상황이 생겼습니다. 또 현재 스탠리컵 결승전에 진출한 몬트리올의 경우도 상대팀들의 캐나다 입국 시 자가격리 면제를 해주고 있고, 캐나다 풋볼리그 씨에프엘의 경우도 미국에서 입국하는 선수 및 스태프들의 십사 일 자가격리를 면제해주기로 했습니다. 이에 따라서 블루제이스도 홈경기장인 로저스 센터로의 복귀를 긍정적으로 보고 있게 됐는데요. 특히 토론토가 원하는 칠월 삼십일의 복귀가 주목받고 있는 것은 홈에서 캔자스시티, 클리블랜드 그리고 보스턴과의 열 경기를 치르게 되어 있기 때문인데요. 스케줄상 시기도 중요하고 칠월 삼십일 이후의 계획에 대해서 아직까지 팀에서도 아무런 발표가 없는 상황이기도 하고요. 만약에 사정이 여의치 않으면 팔월 이십일부터 열리는 디트로이트와 시카고와의 칠 연전을 목표로 해야 합니다. 하지만 팀이 버팔로에서 토론토로 이동하기 위해서는 기간이 아무리 빨라도 이 주 이상이 필요한 상태라 팬들과 토론토 블루제이스의 입장에서는 한시가 급한 상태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게 각 정부별로 홈관중을 다루는 방법들이 달라서 많은 팬들과 언론들이 이해하지 못하겠다는 입장인데요. 현재 몬트리올의 경우 어, 하키팀 말이죠. 홈 경기장의 관중 입장을 삼천오백 명으로 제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경기장 밖에서 지켜보고 있는 수천 명의 팬들이 마스크도 없이 빽빽히 경기를 응원하고 있는데요. 어느 게 더 위험한 상황인지 모르겠어요. 네, 오늘은 백신 이 차 접종까지 마치고 아픈 몸을 뒤로 한 채 로저스 센터로 가기 위해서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있다는 <laughs> 영상을 아주 짧게 올려봤습니다. 캐나다 정부는 너무 보수적이에요. 네, 영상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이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